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오늘 새벽 말씀은 욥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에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두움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교육전도사로 중고등부 학생들을 지도할 때 한 해의 교육 주제를 하나님, 나, 이웃이라고 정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를 항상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기회가 될 때마다 구호처럼 외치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사랑하여 나를 알자 였습니다. 유치부, 하다못해 초등학생도 아닌 중고등부 학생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유치하게 생각할 수 있는, 민망하게 여길 수 있는 손유희 비슷한 이 모션을 하면서 이 구호를 외치게 했습니다.
먼저 오른손을 하늘을 향해 쭉 펴면서 하나님을 알고를 외칩니다. 그 하늘을 향해 직선을 그린 오른팔에 왼팔을 가져다가 수직을 이루는 수평선을 그으면서 외칩니다. 이웃을 사랑하여. 그러면 내 몸을 중심으로 오른쪽 위쪽에 십자가가 그려지게 되겠죠. 그 십자가를 내 몸 중심 쪽으로 이동시키면서 나를 알자를 외치는 겁니다. 어린이 히어로물에서 이 평범한 사람이었던 이 영웅이 변신할 때 할 법한 그런 모션을 함께 한 겁니다. 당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참 착해서 이 목회자의 그런 무모한 요청에도 잘 따라줬던 기억입니다. 다시 한번 그 아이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싶습니다. 어, 전능자 하나님을 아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시고 우리도 동참하라고 명령하신 그 이웃 사랑함을 통해서 이 십자가의 참된 의미를 깨닫는 것, 그 십자가가 나에게 받아들여질 때 비로소 내가 그 큰 사랑을 받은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그렇게 구원의 기쁨을 누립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의 은혜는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나를 아는 것, 그렇게 전인격적인 서로 사랑을 허락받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욥기에서 줄기차게 나타나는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은 그런 하나님의 구원 법칙에서 한 축이 무너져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하나님을 아는 작업, 오른손을 하늘을 향해 쭉 뻗어대는 그 작업은 꽤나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웃을 사랑하는 왼팔을 오른팔에 수평으로 놓는 그 작업에 실수가 보입니다. 제대로 놓지를 못합니다. 제자리까지 가져다 놓지를 못하거나 가져다 놓더라도 덜 가든지 비뚤게 놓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안타깝게도 십자가가 똑바로 그려지지 않은 상황, 십자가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하나님도 알고 이웃 사랑도 제대로 할 때 그때 나도 또 나에게 부어준 사랑도 제대로 알게 되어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데, 세상과 모든 사람들까지 그때서야 제대로 알 수 있는데, 그렇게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인데 이 한 부분이 찌그러져 있으므로 그 진리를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일그러진 사람들입니다. 빌닷, 그에 답하는 욥, 또 지난 친구들 모두 말입니다. 또 나, 우리 모두 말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이 욥의 대답인데, 욥의 대답 구조에서 그 불균형을 확실하게 캐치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내용은 이 빌닷의 충고에 대한 욥의 지적, 조롱에 가까운 맞대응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에서 십사 절은 욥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오른팔은 하늘을 향해서 제대로 뻗어져 있는데 왼팔이 그 오른팔에 다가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때리려고 달려드니 십자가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빌닷의 가르침 제대로 반박합니다. 아, 빌닷은 욥이 기력이 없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빌닷, 당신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있으며 참된 지혜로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이 맞는가? 당신의 말은 누구를 향하고 있으며 누구의 정신에서 기인된 말인가? 나를 지혜 없는 자로 여기고 있는데 그렇다면 나에게 얼마나 지혜로 가르침을 주었는가? 빌닷, 당신의 말이 하나님의 숨결로부터 온 양 착각하고 있는데 전혀 하나님의 말이 아니지 않은가? 당신도 그저 보편적 인간에 속하지 않는가? 그런 완벽한 지적을 합니다. 제대로 반격했습니다. 촌철살인 완벽한 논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부족한 빌닷과 비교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청산유수로 풀어놓습니다. 그 누구보다 깊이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로 보입니다. 절대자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분에게 두려움을 느끼는 지혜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그분의 뜻을 제대로 아는, 그래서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 그런 부분이 완전히 배제되어 있기에 욥이야말로 그저 보편적 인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확실한지 사도 바울은 로마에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율법, 계명, 이것은 결국 이웃사랑이라는 계명 안에 다 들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웃사랑이 결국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얼마나 깊게 연관되어 있는 것인지 사도 요한이 가르쳐줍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추구하면 당연히 경외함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는 꽤나 집중하려 합니다. 진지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도 형제와 나 사이의 관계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나, 나와 이웃, 이웃과 하나님, 이 모든 관계가 다 같이 십자가로 이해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알 수 있다는 것, 그렇게 사랑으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하나님만 온전하시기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만 신실하고 진실하게 관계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완전한 사랑으로 용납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함께 거할 수 있게 하는 것, 거기까지가 복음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웃 사랑까지 이어지지 못하면 우리는 완전한 사랑이신 하나님과의 연합, 진정한 영원, 영생, 복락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을 통해 교회를 세워 나가십니다. 그 교회 안에 형제 자매와 동거함으로 하나님과의 동행함으로 천국을 엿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가는 과정에 형제 사랑이 함께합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오해하면서 형제 사랑을 등한시하고 형제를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높고 형제를 진짜 낮게 여기는 실수를 범한다면 계속 십자가는 제대로 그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이웃을 바라보는 눈빛은 하늘 위 하나님의 자리에서 콩과 팥을 나누는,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는, 양과 염소를 나누는 그런 판별의 자세가 아닙니다. 같이 땅에서 하늘을 함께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영광의 왕께 경배하며 그 긍휼을 함께 바라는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져야 할 이웃들입니다. 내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데 있어서 그들과 함께 사랑하고 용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울을 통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이웃을 사랑하여 나를 아는 그 진리를 누리는 그 은혜를 허락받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보이는 것에 큰 영향을 받으며 내 안의 죄성 때문에 내 기준으로 판단하며 사랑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렇게 스스로 쇠뇌시키듯 애쓰면서 그런 애씀이 주문 정도로 같이 절하시켜버린 일이 되지 않게 이웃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광대하신 하나님을 알고 주님을 경외하듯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용납하게 하옵소서. 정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나를 온전히 아는 진리 안에 살아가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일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